바디젤이요? 폴리쉬 타입 빌더젤입니다. 요거 이렇게 바르면 이렇게 말랑말랑했던 요런 손톱이 엄청 뗀뗀해져요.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아까 딱 적합한 손톱을 찾았네요. 말랑말랑말랑말랑. 이렇게 그냥 냅두면 막 머리도 못 감을 정도거든요. 너무 손톱이 아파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온 게 바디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전처리도 다 된 것 같으니까 유수분 정리하고요. 베이스 발라서 바디젤 발라볼게요. 지금 이래요. 어쩌다 바디젤로 wrapping까지 하게 돼버렸네요. 베이스 바르고 큐어 살짝 하고 네일무이 선생님도 힘 장난 아니죠? 맞아요. 종이장 같은 손톱이 진짜 뗀뗀해져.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손톱이 이렇게 이렇게 휘어졌었어요. 근데 제가 바디젤을 바를 거예요. 바디젤은 오버레이 젤이니까 탑젤처럼 바르지 마시고 오버레이 젤처럼 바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걸 너무 얇게 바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 사이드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사이드가 먹게. 그래야지 얘가 수축이 안 돼. 일단 사이드 쪽 잘 먹었나 보고 여기 위쪽에 조금 덜 먹은 것 같죠? 잘 발라주시고 안 보여서 보이는 데 가서 발라볼게요. 발라주시고 큐티클 라인도 바르고, 자, 이쪽 사이드 여기도 마찬가지 붓이 닿게 이렇게 사이드 끝까지. 안 보이는구나. 응, 다시 이렇게 붓이 사이드 끝까지 이렇게 모서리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닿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오버레이 하듯이 두께감 주고 이거 할 때 특히 엣지가 많이 얇아지거든요. 그래서 한 번보다는 두 번이나 세 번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단차 맞출게요. 내가 살짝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얘네들이 알아서 leveling이 되거든요. leveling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표면이 울퉁불퉁하신 분들, 그런 분들 이렇게 leveling 잡기 진짜 좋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 영상 올린 적이 있죠. 이렇게 케어해가지고 이렇게 링 이렇게 올라가는 거. leveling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냥 선생님들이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예쁘게 돼. 그래서 이렇게 살짝 한 3초 정도 2, 3 curing 하고 옆에 거 또 하고. 3초가 넘어가면 약간 뜨거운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왜냐면 오버레이 해놨잖아요. 두껍게 오버레이 해놨으니까 뜨거운 느낌 받을 수 있으니까 3초 정도 curing 하고 또 옆에 것도 오버레이 해줄게요. 미경화 남는 제품이에요. 미경화가 남아야 제품이 좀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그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쉴드젤로 embo 할 때요. 그냥 쉴드젤에다가 칼라젤 섞으세요. 그러면 니트 embo 같은 embo 젤이 돼요. 단차 맞출 때에는 이렇게 보고 그냥 내가 여기 이렇게 볼록 올라왔잖아요. 그냥 이렇게 끌어다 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해도 이 body line을 못 맞추겠다? 뒤집어 그냥. 이렇게 손을 수평을 맞춰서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뻥긋하게 하이 포인트를 맞춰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금만 기다리면 링이 이렇게 예쁘게 생겨요. leveling이 진짜 잘 돼요. 모양을 진짜 예쁘게 잡아줘. 근데 보면은 수축도 안 돼. 이게 수축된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진짜 베이스 젤에 미경화를 한번 닦아보시거나 사이드까지 꼼꼼하게 발라줘 보세요. 수축 정말 안 돼요. 진짜 수축 안 되니까 믿고 한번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 2, 3. 왜냐하면 오버레이 해놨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했잖아요. 한 번 더 발라주는 거야. 요때는 오버레이 했을 때 기포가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광이 좀 많이 안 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때는 오버레이 한번 해놨으니까요. 진짜 약간 thick한 탑젤 바르듯이 그렇게 발라줘도 돼요. 꼭 사이드에 붓이 닿게 사이드 꼼꼼하게 보면서 발라주시고 이렇게 사이드에 붓이 닿게, 그래야지 수축했다는 느낌을 안 받아요. 이렇게 해서 엣지가 제일 약하니까 엣지 있는 쪽 한 번 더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라인 한 번 봐주고 여기도 한 번 더.
예쁘게 이렇게 leveling이 되고 나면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면 이제 바르는 거야. 큐어링. 스푼형 손톱에도 바디젤로 채우고 칼라 발라도 되는데요. 그런 스푼형 손톱에는 바디젤이 너무 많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뜨거울 수 있으니까 쉴드젤 사용하시면 더 빠르게 모양 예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안 뜨겁게 모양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바디젤도 되긴 돼요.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구매는 우리 부장님께 해주시면 되고요. 모르시겠으면은 지금 제 인스타 아이디로 DM 하나 보내주세요. 어디서 구매해 할 수 있는지. 손톱 심하게 울퉁불퉁하신 분들 바디젤 바르고 시럽 발라도 티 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자, 그런 거 참고해서 제품을 선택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링 잘 안 생겨요 하시는 분들, 링 안 생기시는 분들 이거 보세요. 자, 일단은 발라요. 그쵸? 링 잘 안 생기시는 분들 보겠습니다. 사이드까지 꼼꼼하게 붓이 이렇게 완전히 붓으로 옆을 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줘야지 수축했다는 느낌 안 받으실 거고요. 반대쪽도 사이드 이렇게 발라주고요. 큐티클 라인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자, 바디젤을요, 요렇게 반만 비드를 밑에만 요렇게 볼록하게 비드를 뜨세요. 여기 요만큼 떠졌죠? 많이도 아니야, 살짝. 그러면 얘를요, 가운데서요, 여기 볼게요. 가운데서요, 이렇게 씩 내려놔요. 이때 붓이 절대 손톱 표면에 안 닿아요. 이렇게 끌고 오듯이. 이렇게 쓱 끌고 와서 이렇게 해줘요. 얘네들이 흘러내려갈 수 있게 포인트를 잡아서 수평 맞춰서 조금 기다려주세요. leveling이 되게끔. 그러면 찌글찌글했던 링이 점점 점점 펴지면서 leveling이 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옆에 봤을 때 이 라인도 좀 예쁘게 잡힌다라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러니까 옆에 거 바르고 있으면 얘는 링이 예쁘게 생기겠죠. 그 leveling 되는 시간을 못 기다려주시면 링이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바디젤 하고 닦고 칼라 바르셔도 되고 미경화 있는 상태에서 그냥 칼라 바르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미경화 있는 게 불편하다 하시면은 미경화 닦고 칼라 바르시면 돼요. 그래서 큐티클 라인 발라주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짝 비드 살짝 떠가지고 그냥 이렇게 긁어주듯이 여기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밑으로 이렇게 쏟아지면서 링을 알아서 얘네들이 잡을 거예요. 아까 여기 발라놨던 것도 링이 안 찌그러지고 예쁘게 잡힐 거고요. 옆에서 봤을 때에도 요렇게 예쁘게 굴러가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거 큐어링 안 했는데 수축 안 됐죠? 여러분 보여드리는 거예요. 수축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안 발라서 생기는 거예요, 수축은. 지금 보시면 이쪽도 조금 샜네. 옆에 조금 살 때문에 샜는데 수축 안 됐어요. 여기 닦아보자. 여기 보면은 수축 안 됐어요. 얘는 수축되는 젤이 아니에요. 제가 수축을 잡았기 때문에 수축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링 나오고 나면 이대로 얘네들은 오버레이 했으니까 1, 2, 3초 큐어링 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한 번만 바르지 말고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근데 첫 번째 때 오버레이 해놨으니까 굳이 두 번째 때 두껍게 오버레이 할 필요 없잖아요. 두 번째 때는 러프하게. 너무 얇게 말고. 너무 얇게만 아니면 돼. 그냥 칼라 바를 때처럼. 요즘에 선생님들이 너무 얇게 바르시더라고. 뭐든지. 그래서 문제가 한 번씩 생기기도 하는데 바디젤은 오버레이 젤이니까 얇게 쓰시면 절대 안 돼요. 요거 바르고 큐어링 하면서 질문 올라온 거 답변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주고 큐어링 할게요. 손톱이 종이장처럼 얇으신 분들은 베이스 바르고 바디젤 두 번 정도 바르고 칼라 바르면 유지력 완전 좋죠. 진짜 완전 좋아요. 제가 지금 손톱이 엄청 말랑말랑거려서 바디젤을 해놓은 거거든요. 이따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오버레이 후에 3초만 큐어링 하셔도 됩니다. 큐어링이 엄청 잘 돼서 3초 큐어링하고 two coat 하고 큐어링 하시면 발열감도 전혀 못 느끼실 거예요. 3초 이후에 5초에서 10초 사이에 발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 시간만 피해주시면 발열 크게 못 느끼실 거예요.
연장 시간 줄었어요. 튼튼합니다. 쉴드젤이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서 저는 지금 60초를 큐어링을 했어요. 바디젤은 지금 조금 더 했는데 바디젤은 60초를 큐어링을 해주시면 60초를 이렇게 큐어링을 해주시면 미경화젤을 닦았을 때 광이 나요. 그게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알코올로 닦으셔도 되고 아세톤으로 닦으셔도 돼요. 저 항상 솜에다가 아세톤 묻혀가지고 닦았는데 알코올로 닦아도 되냐는 질문 때문에 요 알코올 swab 얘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젤 클렌저가 광이 안 나는 이유는 알코올 함량이 낮으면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알코올 swab을 쓰고요. 알코올 swab으로 닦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요렇게 미경화가 남지 않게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엣지까지. 요렇게 닦은 거예요. 광 어때요? 너무 좋죠? 이래서 탑젤 안 하셔도 돼요. 한 번 더 닦아볼게요. 어제 유즈미 바디쉴드 한 통씩 싹 비우셨어요? 피드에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또 열심히 놀러 가겠습니다. 태그해서 피드에 올려주세요. 광 진짜 좋죠? 광 진짜 좋아요. 이게 진짜 오래 가요, 광이. 손톱 엄청 약하시고 옆에 찢어지신 손님 처음 오셨는데 베이스 바르고 바디젤 오버레이하고 칼라 했는데 한 달하고 3주 만에 하나도 안 까지고 오셨어요. 이런 거를 올려주세요, 선생님. 올려주세요. 이런 후기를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거 종이장처럼 막 접혔었는데 지금 이렇게 접으려고 해도 손가락이 휘어질 정도로 접으려고 해도 전혀 안 접혀요. 저 이거 2번 발랐잖아요. 맞죠? 그래서 아까 딱 적합한 손톱을 찾았네요. 말랑말랑말랑말랑. 이게 지우개야, 지우개. 이거 지우개인데 이렇게 손톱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유명한 영상이잖아, 맞죠? 이렇게 하면은 요 지우개가 이렇게 쑥 들어가요. 손톱이 안 접히고 손가락이 접혀. 이렇게 손톱이 전혀 안 접힌다라는 소리. 이렇게 지우개를 꿍꿍, 얘가 이렇게 꿍꿍 눌러. 이렇게 손톱이 지우개를 뚫고 들어가. 이렇게 단단해집니다. 아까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제 손톱이 얼마나 종이었는지 아실 거예요. 많이도 안 발랐어. 2번밖에 안 발랐어. 이렇게. 진짜 진짜 단단해요. 손톱 얇으신 분들 베이스 젤하고 바디젤은 얇게 하고 칼라젤 해도, 자, 바디젤은요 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얇게 하면 안 돼요. 오버레이 하듯이 쓰셔야 되고, 그렇게 써도 보세요. 두껍다는 느낌 단 1도 없어요. 손톱이 이렇게 봤을 때 두껍다라는 느낌이 단 1도 없기 때문에 제발 얇게 쓰지 마세요. 얇게 쓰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얇게 쓰지 마시고 오버레이 하듯이 한번 올려주시고, 얇게, 그러니까 얇게가 아니라 약간 그 러프하게 한 번 더. 그래서 두 번 정도. 내가 쓰는 양이 너무 얇은 것 같다, 이렇게 손톱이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된다 라고 한다면, 아니면 이 엣지 쪽이 이렇게 손톱이랑 벌어진다, 아니면 엣지 쪽이 이렇게 벌어지거나 깨지는 느낌이다, 그럼 엣지 쪽이 얇아서 그럴 수도 있어. 오버레이 하다 보면 여기가 많이 얇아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3코까지도 하셔도 무관하세요. 두께감이 얇다라는 소리니까 얇지 않게. 오버레이 예쁘게 하는 법 여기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광 진짜 좋죠? 후기에다가 욕했다고요? 무슨 말이지? 아, 너무 광이 좋아서 욕 나온다고. 아, 선생님이시구나. 광이 너무 좋아서 욕하셨다고. 와, 씨, 이렇게. 탑젤 아닌데 광이 너무 좋아. 손톱 얇은 사람들만 아는 기쁨. 그렇죠. 이거는 손톱 두꺼운 사람들은 절대 몰라. 손톱 얇으신 분들은 꼭 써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손톱 두꺼우신 분들 두껍게 한 번 보다는 두껍게 하시더라도 한 번 더 덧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내가 놓친 부분이 있을 수 있어. 사이드나 엣지나 이렇게 놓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얇아지지 않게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얇게 발라도 세 번을 더 겹쳐 바르면 전체적으로 고르게 세 번 도포한 정도의 그 두께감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어디는 얇고 어디는 두꺼운 게 아니라. 근데 두껍게 한 번 얹어버리면 여긴 두꺼운데 여긴 얇을 수 있어. 여긴 두꺼운데 여긴 얇을 수 있어. 그래서 두껍게 한 번도 추천 안 해요. 아트하고 오버레이용으로 쓰셔도 돼요. 자, 오버레이 안 되시는 분들 보세요. 엄지 갈게요. 엄지가 특히 오버레이 하기가 힘들어. 면적이 넓어서. 지금 보면 자, 찌글찌글찌글 보이세요? 링이 일자가 아니에요. 여기도 찌글찌글. 여기도 찌글찌글. 그쵸? 여기도 찌글찌글. 링이 일정하지 않아요. 완전 찌글찌글해. 이거를 오버레이를 해볼게요. 어떤 느낌이 될지 잘 보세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표면도 한번 보여드리고 울퉁불퉁 보면은 손톱이 얇아서 위로 이렇게 씩 들렸어. 이렇게 오다가 위로 이렇게 끝에가 들린 느낌. 그리고 이렇게 휘어지죠. 이렇게 휘어집니다. 지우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얇아서. 자, 바를 때 일단 보고 사이드에 완전히 붓이 닿았다는 느낌으로 완전히 이렇게 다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진짜 수다를 떨어버렸네. 보여드릴게요 해놓고서는 계속 말하고 있었네. 처음에는 대충 발라도 되니까 일단 이렇게 다 발라요. 사이드 꼼꼼하게. 여기가 제일 얇아지기 쉽거든요. 여기가 얇아지면 안 돼. 그 다음에 큐티클 라인 바를게요. 큐티클 라인 아직 안 발랐어요. 질문은 조금 뒤에 큐어링 할 때 질문을 읽어드릴게요. 지금은 일단 바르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도포해 주시고요. 도포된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반쪽 이렇게 해가지고 엄지니까 조금 더 뜰게요. 사실 엄지가 아니면 이렇게까지 뜰 필요가 없어요. 엄지니까 한 요 정도. 그쵸? 요렇게 요 정도. 요거를 엄지 위에다가 붓이 손톱에 닿지 않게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큐티클 라인에 놓고 하이 포인트 올렸다가 엣지 내려주는 거예요. 살짝 이렇게. 저 지금 여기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했거든요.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젤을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럼 젤이 이렇게 올라갔을 거예요. 올라간 상태에서 가운데서 조금 기다려줘요. 그러면 아까 여기 바르기 전에 되게 울퉁불퉁 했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서 얘네들이 퍼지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조금 기다려주고, 이렇게 했는데도 링이 예쁘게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어느 정도 퍼지게 이렇게 기다려주신 다음에 예뻐지고 있어. 이렇게 했는데 가운데가 하이 포인트를 만들고 싶다. 여기 딱 봤을 때 링이 어느 정도 고르게 나오는 느낌인데 하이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손을 뒤집어요. 손을 뒤집어서 가운데 쪽으로 젤이 모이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런 하이 포인트 만들어지죠. 그런 다음에 다시 뒤집으면 보세요. 아까 링이 찌글찌글했었는데 링이 진짜 예쁘게 생겼죠. 사이드 쪽은 약간 조금 덜 같다. 양이 좀 모자라면 이럴 수 있어. 이때는 two coat 때 다시 잡아주면 되니까. 그래도 이게 어디야. 링이 예뻐졌죠. 찌글찌글한 게 하나도 없죠. Curing 할 때 1, 2, 3 빼고 3초 넘어가면 조금 뜨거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램프랑 손이랑 위치가 가까워도 좀 뜨거울 수 있고 3초 curing 해주고 다시 어디를 보수하냐면 얇은 부분들, 사이드, 엣지, 사이드 이런 식으로 지금 엣지도 엄청 얇죠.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더 발라서 두께를 비슷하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너무 얇게가 아니라 그냥 러프하게 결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면 두께가 다 보강이 됐어요. 내가 보강하고 싶은 부분이 사이드도 다 보강이 됐고, 이렇게 사이드도 다 보강이 됐고, 링도 예쁘게 균일하게 어느 정도 균일해진 것 같아요. 좋아요. 링이 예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curing 할게요. Curing은 60초. 빌더는 잘 안 떠진다고요? 그거 추워서 그래요. 맞아요. 추워서 그런 거니까 약간 좀 따뜻하게 히터를 틀어서 하시면은 꾸덕한 거를 조금 완화시키실 수 있으세요. 예, 닦아볼게요. 60초 이상 curing이 된 것 같고요. 알코올 솜으로 닦아보겠습니다. 끝이 까지는 손톱에 오버레이하고 칼라하는 게 좋나요? 칼라하고 오버레이 하는 게 좋나요? 오버레이를 해놓고 칼라를 하시면 훨씬 더 좋아요. 우리 연장한 손톱이 칼라가 안 까지고 진짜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처럼 이렇게 손톱 자체가 이렇게 뗀뗀하면 이렇게 살이 푹 파일 정도로 이렇게 뗀뗀하면 이 끝에 마모된다는 느낌이지 막 칼라가 까진다는 느낌은 안 들 거예요. 지금 광 되게 좋죠? 오버레이하고 컬러. 맞아요. 오버레이하고 컬러 하면은 컬러가 조금 더 오래 갈 거예요. 또 아까 제가 손톱을 눌렀을 때 이게 휘어졌었는데 보세요. 이 희열은 아시는 분들만 아신다 그랬어. 이렇게 지우개가 파여. 보세요.
이렇게. 지금 바디젤 두 번밖에 안 발랐어요. 그리고 오버레이를 해놨는데, 자, 제 손 잘 보세요. 오버레이를 해놨는데 되게 두껍다는 느낌 안 들죠? 이게 바디젤의 제일 장점인 것 같아. 진짜 왜 이렇게 두껍게 오버레이를 해놨어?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 이 긁을 때도요, 오버레이 잘못해놓으면 이 손끝이 뭉뚱해서 긁는 느낌이 안 나잖아요. 바디젤로 하면요, 정말 시원합니다. 지금 긁는데. 그래서 좀 얇은 두께로도 금세 이렇게 단단하게 해줄 수 있는, 손톱을 이렇게 딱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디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광도 되게 좋고 탑젤 안 해도 돼요. 지금 보면 두껍다는 느낌 전혀 안 드시죠? 바디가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돼 있잖아요. 시럽을 발라도 결이 안 생겨. 왜 그러냐면, 왜 우리 시럽 칼라 팁에 바르면 유독 되게 잘 발리는데 이상하게 사람 손톱에 바르면 얼룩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손톱이 울퉁불퉁해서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볼게요. 이렇게 큐어링은 안 할 거고 그냥 발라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결 정리 갑니다. 결 하나도 안 졌죠? 정말 예쁘게 잘 발렸죠? 그러니까 이게 손톱이 예쁘니까 이 링이 그대로 보이잖아. 맞죠? 이 링이 그대로 보이잖아요. 시럽을 발랐는데도 시럽이 얼룩이 하나도 안 생기잖아. 이래서 바디를 오버레이를 해놔야 되고, 그래서 컬러링 하기 좋으시려면 이제 시스템을 soak-off 시스템보다는 저는 fill-in 시스템을 더 권해드리는 게, 이렇게 해놓고 다음에 오셨을 때 칼라만 갈아내고 자라난 부분 보수하고 다시 칼라 바르고, 그럼 칼라가 엄청 뭐 시럽을 바르든 뭘 바르든 엄청 예쁘게 발리니까. 뿌글 할 때 바디젤 쓰셔도 돼요. 뿌글 할 때 바디젤 짱이래요. 근데 쉴바도 괜찮아요. 쉴드에다 바디 섞어서 하는 거. 그것도 뿌글 할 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서 칼라까지 했어. 그러면 그 다음에 오셨을 때 이렇게 길어나잖아요. 그때 얘만 칼라만 요렇게 갈아내고 자라난 부분이랑 자라난 부분 전처리하면서 들뜬 부분 이렇게 들뜬 부분 이렇게 갈아내고 그 꺼진 부분만큼 다시 리페어하고 다시 칼라 바르시면 돼요. 광이 진짜 좋다. 너무 좋다. 너무 반짝거리는데? 리페어하는 거 제가 피드에 올려놨어요. 바디젤 리페어하는 거. 그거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 쉴드젤 하고 바디젤 쓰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때는 바디젤 많이 안 두껍게 쓰셔도 돼요. 쉴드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봤습니다. 빠빠이. 갈게요. 안녕. 저녁.